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봄마다 노랗게 피어나는 민들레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길가에 흔하게 피어있는 풀꽃이지만 알고 보면 민들레는 우리 몸에 정말 귀한 자연의 선물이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민들레 착즙 주스, 그 놀라운 효능부터 맛있게 먹는 방법, 그리고 주의할 점까지 꼼꼼하고 따뜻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민들레는 뿌리부터 잎, 줄기, 꽃까지 버릴 것이 하나 없는 식물이에요. 오랜 세월 약초로 쓰였을 만큼 몸에 좋은 성분이 가득하죠. 특히 요즘에는 민들레 잎을 깨끗하게 세척해 그대로 착즙해서 만든 민들레 착즙 주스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쌉싸름한 맛이 특징인데요. 그 안에 간을 해독하고 혈액을 맑게 해주는 영양 성분이 듬뿍 담겨 있어요. 그렇다면 민들레 주스를 마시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째, 간 건강 지킴이. 민들레의 풍부한 실리마린 성분은 간 세포를 보호하고 해독작용을 도와줘요. 술을 자주 드시거나 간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참 좋은 식품이죠. 둘째, 혈액 정화와 순환 개선. 민들레 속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고 혈액을 맑게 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 비타민씨, E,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 덕분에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도 높여줍니다. 넷째, 소화기 건강에도 효과적. 민들레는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소화불량이나 변비 부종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피부 건강까지. 콜라겐 생성을 돕고 피부 탄력을 지켜주어 맑고 건강한 피부 유지에 도움을 준답니다. 자, 이렇게 몸에 좋은 민들레 착즙 주스. 쌉싸름한 맛 때문에 처음엔 조금 낯설 수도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깨끗이 씻은 민들레 잎을 착즙기로 갈아낸 뒤 체에 걸러서 부드럽게 마시는 겁니다. 취향에 따라 꿀이나 약간의 설탕을 넣어도 좋아요. 또 사과, 배, 오렌지, 키위 같은 과일을 함께 갈면 민들레 특유의 쌉싸름함이 줄고 맛은 한층 상큼해져요. 시금치나 케일 같은 잎채소를 함께 넣으면 영양은 두 배의 맛은 깔끔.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거나 수프에 살짝 넣어도 색다른 풍미를 느낄 수 있답니다. 물론 몸에 좋은 민들레도 너무 많이 마시면 탈이 날 수 있겠죠. 처음 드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해 보시고요. 특히 민들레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꼭 주의하세요. 또 민들레는 혈액 응고를 막아주는 성질이 있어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흔하지만 소중한 자연의 선물, 민들레 착즙 주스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여러분도 민들레 한 잔으로 몸속 건강도 깨끗하게, 마음도 상쾌하게 채워보시길 바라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